가해자로 지목된 스타들은 강력히 부인하며 법적으로 대응하겠다는 입장이다. 연예계 학폭 논란이 계속되고 있다. 22일 배우 김동희, 김소혜, 박혜수, 그룹 세븐틴 멤버 민규, 트로트 가수 진해성 등에 대한 학폭 가해자 주장이 연이어 제기돼 파문이 일었다. 이들 소속사는 즉각 허위사실이라며 법적으로 대응하겠다는 방침을 밝혔다. 앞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김동희의 학폭을 주장하는 글이 올라왔다. 네티즌은 애들 때리고 괴롭히는 게 일상이었던 애라고 주장했다. 그는 동창들과 나눈 대화 내용을 공개하기도 했으며 그 속에는 전자담배를 목에 걸거나 교복 주머니에 가지고 다니면서 교실 안에서 피기도 했다. 장애를 겪고 있는 동창생에게 불리한 게임으로 뺨을 때리거나 만만한 친구들을 불러 안마를 시켰다 등의 내용이 담겼다. 김동희 소속사 MPO 엔터테인먼트는 이 글은 2018년에 처음 게재되었고 당시 소속사에서 배우 본인과 학교 관계자에게 사실을 확인해본 결과 학폭과 관련된 일이 없었음을 확인했다라고 밝히며 해당 사안에 대해 법적 조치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알렸다. 이날 박혜수의 SNS에 혜수 언니 나대청중 때 김모오다. 드라마 방송을 앞둔 박혜수도 학폭 가해자 논란에 휘말렸다. 죗값 달게 받아라는 댓글이 달렸다. 박혜수의 또 다른 동창이라고 주장한 네티즌은 너 드디어 학폭 터졌더라. 일진 출신의 학폭 가해자 맞아요라며 동조하기도 했다. 소속사 스튜디오 산타클로스는 해당 사는 해당 게시물들이 학교 폭력에 관한 사회적 분위기를 악용하여 오직 배우 박혜수를 악의적으로 음해, 비방하기 위한 허위사실임을 확인하였다라며 박혜수에 대한 악의적 음해, 비방 게시물 등을 게재, 전송, 유포하는 일체의 위법 행위에 대하여 폭넓고 강경한 법적 대응을 하겠다고 밝혔다. 한 네티즌은 직접적인 피해자는 아니지만 김소혜가 양심의 가책을 느끼게 바란다며 김소혜가 학교 폭력 가해자라고 주장했다. 배우 김소혜 측도 법적 대응을 시사했다. 소속사는 허위사실이라며 악성 루머와 허위사실 유포자에 대하여 법적 책임을 묻기 위해 현재 경찰 수사 의뢰와 1차로 고소장 접수를 진행했다라고 밝혔다. 세븐틴 민규에 대해서도 소위 말하는 일진 무리 중 한 명이었다라는 피해 주장 글이 올라왔다. 소속사는 글의 내용에 대해 학폭 의혹을 주장한 A씨가 공개한 중학교 시절 앨범은 민규의 졸업 연도와 다른 앨범.
A씨는 민규가 중학교 3학년 때 캐스팅됐다면서 글을 썼는데 민규는 중학교 2학년 때부터 플레디스 소속 연습생이었다라고 조목조목 반박하며 본인 확인 결과 이날 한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KBS2 트롯 전국체전 우승자 진해성에 대한 학폭 의혹도 제기됐으나 소속사는 사실이 아니며 법적 조치하겠다고 밝혔다. 해당 주장은 사실무근이고 명백한 허위사실이라고 밝혔다. 최근 배우 조병규, 그룹 아이들 수진, 그룹2 웅기, 가수 이화리 등이 학교 폭력 가해자로 지목되면서 연예계 학교 폭력 계속되고 있다. 이들 또한 사실무근이라는 입장과 함께 강경 대응을 시사했다. 계속되는 학폭 논란에 일각에서는 인광보라는 반응을 보이기도 하지만 과거의 일을 명확히 증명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자칫 마녀사냥이 될 수 있다는 우려도 있다. 하지만 이 같은 폭로가 연일 파장을 일으키면서 연예계 학폭 관련 폭로가 계속 이어질 조짐이다.